그리고 나서 부가세 및 종합소득세 외 모든 세금에 대한 비용 자체를 이렇게 좀 축적을 해놔야 된다는 거지. 한 번에 세금을 다 내려고 하면 굉장히 부담이 있으니까 모든 세금에 대한 대략적인 비용을 산정해 놓고 그 대략적인 비용의 산정을 기반으로 해서 그러니까 비축해둔 비용을 가지고 세금을 내야 할 그 타이밍에 그 비용으로 준비해둔 돈으로 세금을 납부하는 그런 매뉴얼을 짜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리고 4대 보험 및 퇴직금에 대한 정산. 요거는 인턴이라든가 데스크팀을 어떻게 보면 함께하고 있다라고 하는 곳에 적용이 되고요. 헤어 디자이너만으로 움직이는 살롱은 퇴직금 정산과 4대 보험 정산에서는 조금 더 자유롭습니다. 그래서 이 5가지에 대한 내용을 사실 이렇게 그냥 큰 그림으로만 설명을 드리는데 얘는 굉장히 디테일하고 굉장히 깊게 들어가야 이런 자금 흐름, 돈의 흐름을 한눈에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다. 그래서 요 매뉴얼은 특히 더 헤어 디자이너들에게 중요하고 공부 많이 해야 하고 뭔가 오랜 시간 동안 준비를, 아니 잘 준비할 수 있는 영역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자, 그럼 이렇게 세 가지의 운영 가이드를 만들어서 반드시 뭘로 만든다? 매뉴얼로 제작을 해야지만 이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이 창업이라든가 이 오픈이라고 하는 건 사업을 시작하는 거잖아요. 그렇죠? 사업을 함에 있어서 무조건적인 질서에 대한 하나의 그 가이드인 거죠. 이 질서 가이드가 여러분들의 성공을 어떻게 보면 좀 오버해서 이렇게 뭐 결정한다? 라고 볼 수 있어요. 가이드가 잘 되어 있어야 방어를 하거든. 지금 여기에서 매출을 일으킴에 있어서의 이야기를 나눈 게 없잖아. 이건 매출을 일으키기 위한 것이 아니라 소위 말해서 공격적인 게 아니라 방어적인 운영 매뉴얼을 한다는 거지. 공격은 뭐 매출을 정말 잘할 수 있는 사람의 능력이라든가 프로모션의 능력, 그리고 고객을 수용할 수 있는 살롱의 크기, 디자이너의 수, 객단가, 고객 수, 그들을 운영 관리할 수 있는 고객의 운영 주기, 동선 이런 부분들이 매출로 만들어지는 건데, 얘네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모두 어떤 거? 살롱을 오래 유지하고 잘 유지하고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는 방어적인 측면을 이야기하는 거지. 방어적인 측면은 항상 뭐가 필요하다? 매뉴얼이라고 하는 가이드가 필요하다. 그래야 방어를 훨씬 더 조리 있게 빠른 시간 안에 서로 안 다치고 그 규정에 맞게만 하면 되니까, 사업을 하는 데는 방어적인 그런 포지션에선 매뉴얼은 필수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